다음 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. 4단, 5단계죠. 다섯 번째 단계는 종료 시점, 1차 popping의 종료 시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통 Nensebo 바리스타 에스프레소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행사 Nensebo Robe Engele 내추럴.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. 역시 미숙도가 나오네요. 거의 동일하게 한 6개 정도의 미숙도가 나옵니다. 종료 시점, 내추럴 cupping의 종료 시점은 휴지기에 washed 콩의 휴지기에서도 거의 팽창 단계의 그런 그 정도까지 가죠. 표면 상태가. 그거를 이해를 못하면 굉장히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. 그때부터. 다섯 번째 종료 시점, 1차 popping의 종료 시점까지 진행합니다.
콩마다 해부의 타겟팅이 다르기 때문에 해부의 타겟팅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. 어떤 거에 10단계와 이 콩의 10단계가 다를 수 있어요. 제가 어디에서부터 단계를 정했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은 잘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. 해부를 자주 해보셔야 한다. 해부할 때는 퀴클롭스만한 기계가 정말 찾기가 어렵습니다. 해부를 아주 섬세하게 다양하게 할 땐 이걸 따라가는 기계가 없어요. 맛있게 볶이는 것도 볶이는 거지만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길을 찾아갈 수 있다는 거에서 장점이 뚜렷합니다. Popping 조금만 더 유도할게요. 겨울 날씨니까 조금만 더 유도하고 연속밥 불 꺼주고요. 날씨에 따라서 불을 꺼주는 타이밍도 조금씩 달라야 한다. 콩 상태 좋고요. 오케스트라 popping 진입하고 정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미숙도가 이런 게 미숙도예요. 이런 것들, 이런 걸 이제 빼주면 되겠죠. 200g당 5, 6개 정도는 나옵니다. 근데 볶기 전에 고르려고 하면 알아차리기가 쉽지가 않아요. 어떤 게 미숙도인지 모를 정도로 콩 상태를 봐서는 모르고 볶고 난 후에 골라내야 됩니다. 꺾이모죠? 네, 꺾기 맞죠?
이런 거, 이렇게 계속해서 콩을 관찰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네, 거의 왔죠? 네, 종료 시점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휴지기랑 종료 시점을 헷갈리시면 안 돼요. 네, 종료 시점 체크하고요. 어렵지 않죠? 네, whisk는 나옵니다. 콩 상태 볼까요? 콩 상태 같이 체크. 어둡죠? 전체적으로 무겁고 윤기 제대로 돌고 있고 전체적인 색상 이미 washed에서 보면 전체적인 색상이 washed로 치면 휴지기에 다 들어간 상태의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소리의 정보는 종료 시점을 알려줬고요. 이렇게 보면서 하는 겁니다. 내추럴이라서 washed랑 다르게 현상이 좀 더 그 앞쪽에 있어요. 두 포인트는 앞쪽에 이야기가, 뒤쪽에 이야기가 내추럴은 앞쪽에서 진행되는 거죠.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.